봅시다. 오 다시 삼의 삼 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 얘가 이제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있고, 자, 로그의 이에, 자, 지금 요거랑 요게 진수인데 로그의 뺄셈이니까 진수의 나눗셈으로 바꾸면 되지. 절대값분의 절대값이니까 전체 절대값 해도 되잖아. 이렇게 분수 만들고 여기가 루트 x 플러스 일에 빼기 이 되고 여기가 x 빼기 삼이 나온다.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 안에 있는 거를 유리화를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은 들거든. 왜냐면 어? 안 해도 되나? 여기 이 넣으면 아, 이거 삼으로 가지, 맞지? 그래서 영분의 영꼴 나오니까 유리화를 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제 절대값 안에서 우리가 어, 여기 분자 분모에다가 곱해주면 됩니다. 루트 더하기 이, 루트에 더하기 이를 곱해주면 된다. 뭐 계속 해야 되나? 뭐 계산이 안 되든가 왜? 그냥 하면 되는데 왜? 기본 모르나. 요래 돼 있고 됐나? 그거지. 여기는 x 빼기 삼에다가 그리고 루트에 x 플러스 일 그리고 더하기 이 요래 된 거고. 자, 분모는 합차 공식이지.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하니까 x 빼기 삼 되잖아. 이렇게 약분 된다 이거. 이제 삼 넣으면 된다 이거. 계속?
아.
이걸 질문 됐지?